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5장 6장에서 우리가 앞에서 이제 이스라엘 이 이제 하나님의 군대로서 이스라엘 진영이 유지되는데 군대의 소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유지되는데 필요한 네 가지 기본 요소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죠. 마음속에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 교회에 또 중요한, 우리가 또 우리의 영적인 가나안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네 가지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결이고 화목이고 뭐죠? 헌신과 축복이다. 였죠. 자, 이제 오늘부터 이제 7장인데요. 이제 7장부터 8장, 9장, 10장, 10절까지. 자, 7, 8, 9, 10장, 10절까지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주제는 뭐냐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군대로 앞에서 그 계수를 하고 또 진영에 대한 배치도 그리고 행군할 때의 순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본격적으로 출발을 한단 말입니다. 근데 그 출발을 하기 전에 이 사실 최종적인 그러한 준비 조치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미 출발하기로 되어 있는데 다시 뭔가를 언급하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그러한 부분이에요. 근데 시간 순서로 보면 이미 지금 앞에서 7장 1절에서 언급되어 있죠. 모세가 장막 세우기, 장막이 뭐예요? 성막이요. 그죠? 성막 세우기를 끝냈어요. 그것에 기름을 발랐다. 성막 건축을 마치고 기름을 발랐다는 것은 성막을 낙성식을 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낙성을 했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이미 한 거죠. 성막을 완성을 하고 하나님 앞에 봉헌 예배를 드렸어요. 앞에서. 근데 그것을 다시 여기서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시간 순서로 보면 이게 시간 순서를 무시한 거죠. 이미 앞에서 했던 끝난 것을 다시 마치 이 배열로 보면, 지금에 있는 배열로 보면 앞에 이제 계수를 하고 이런 언급을 한 다음에 이것을 봉헌식을 한 것처럼 되어 있잖아요. 근데 봉헌식은 이미 앞에서 끝난 거죠. 근데 끝난 것을 다시 여기서 끄집어 와서 다시 언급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다시 이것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중요하니까. 이제 정말로 출발을 앞두고 있어요. 임박했어요. 가요. 이제 명령만 때리고 나팔만 딱 불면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다시 이 이야기를 해요.
그것은 이 민수기 전체 앞에서 제가 민수기를 1장을 하면서 드렸던 두 가지가 있어요. 민수기의 큰 주제 두 가지. 그걸 오늘 다시 여기서 우리에게 환기를 시키는 거예요. 사실 진리는 단순합니다. 진리는 복잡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그 단순한 진리를 계속 소가 되새김질하듯이 계속해서 되새김질하고 내 몸에 체득화시키는 거죠. 매 시간마다 여러분들은 새벽마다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우리가 매 주일마다 말씀을 듣고 예배 때마다 말씀을 듣고 새벽마다도 말씀을 듣는데 왜 삶이 안 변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말씀이 삶이 되지 못하는 거. 그게 우리의 딜레마예요. 여러분, 말씀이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아, 오늘 말씀 좋네. 아이고, 목사님 준비 많이 하셨네. 아, 좋아. 그러고 가면 끝이야. 그거는 말씀 앞에 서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야. 이 말씀을 끌어안고 내가 어떻게 삶을 적용시킬까? 내 삶의 구체적인 부분에 어떻게 말씀을 내가 이 말씀에 적용을 시킬까를 고민하고 애쓰고 노력해야지. 지금 우리 기독교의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문제가 뭐냐면 머리가 너무 커졌어요. 귀가 너무 커졌어요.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여러분들 듣는 방송 있으시죠? 가기안 목사 설교 아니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들으실 수 있죠. 기라성 같은 목사들 설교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터치 한 번만 하면 그냥 주옥같이 쏟아지죠. 이찬수 목사님, 유기성 목사님 그냥 쏟아지죠. 근데 문제가 뭐예요? 삶에 적용이 되고 있냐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전에 어떤 우리 성도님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오직 교회 우리 목사님 설교만 듣는데 <laughs> 많은 이들의 설교를 듣느냐, 한 분 한 사람의 설교를 듣느냐, 중요한 건 똑같은 건 하나님 말씀인 거. 근데 그 말씀이 내 삶에 이 한 구절, 단어 하나라도 내 삶에 드러나야 돼. 그게 중요해요. 뭐 나는 이 목사님 설교도 듣고 이 목사님 설교도 듣고 이 목사님 설교도 듣고 좋지요. 감사하죠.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물어야 돼요. 스스로에게 물어야 돼요. 그럼 내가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 삶이 변하지 않는데 말씀이 뭐가 필요해? 머리만 커져. 귀만 커져. 목사의 설교를 정죄해. 목사의 설교를 판단해.
전에 어느 교회에서 서울의 큰 교회인데 그 목사님이 결국 그 교회에서 견디지 못하고 딴 데로 가셨어요. 이유가 뭐냐면 그 목사님 설교에 이제 그 본문이 있잖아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어떤 분이 인터넷에서 찾아, 그리고 그 본문과 같은 똑같은 설교, 그러니까 그 본문 성경 말씀과를 토대로 한 어느 분의 설교를 딱 들이밀어 복사해 가지고 목사님 보십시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라고 <laughs> 따지는 거야. 너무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참 이게 문제예요. 아주. 여러분 늘 새벽마다 그렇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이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은 뭐냐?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번역하는 것이다. 번역하는 것이다. 오늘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7장, 8장, 9장, 10장, 10절까지 이제 최종적인 출발 직전에 최종적인 어떤 준비 조치들에 대해 얘기를 하는데 크게는 9가지, 세부적으로는 9가지고요. 이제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만 여기서 이제 뭐 오늘 낙성식, 그리고 12지파의 지휘관들이 이제 봉헌물을 드리고, 뒤에 가면 이제 뭐가 나오냐, 8장에 가면 이제 성소의 등불 관리하는 것, 그리고 레위인의 취임에 대해서, 그리고 레위인에 대한 규정을 다시 얘기하고, 또 9장에 가면 이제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유월절, 그리고 유월절에 대한 그 규칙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해주고, 10장 초반에서는 이제 은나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기억을 되살려서 두 가지입니다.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결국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메시지는 동일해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는 언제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된다. 하나님이 중심이 돼야 된다. 지금 여기서 다시 출발 직전에 성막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성막을 낙성식을 하는데 그 낙성식의 봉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성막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성막, 이 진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장막을 쳤을 때 동서남북 세 지파씩 12지파가 진영을 치죠. 근데 그 중심에 뭐가 있어요? 성막이 있어요. 성막이 있어요. 성막 중심이에요. 성막 중심이라는 얘기는 누구 중심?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은 오늘 우리에게 적용한 무엇이 중심에 대해 성전, 교회가 중심이어야 된다. 이것이 첫 번째 원칙이에요. 민수기의 큰 원칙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중심으로 연합돼야 된다.
모든 것들은 그래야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는 언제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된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에 대한 이야기 합니다. 그리고 10장에 가면 은나팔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구름기둥이 이게 떠오르면 출발 신호예요. 가던 구름기둥이 멈추면 스탑 신호예요. 그리고 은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을 불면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어떻게 불면 전쟁이다. 응? 전쟁 준비하고 나와라. 어떻게 불면 지금 우리 회의해야 된다. 그 회의가 있으니까 모여라. 어떻게 또 나팔을 불면 응? 출발이다. 가자. 이 모든 것이 뭐냐면 철저히 하나님의 인도하심. 내가 나아가고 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려면 철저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목회자의 영적 리더인 목회자의 지시, 하나님의 말씀, 환경, 주변의 사람들의 어떤 이러한 도움의 손길, 다양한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 헨리 블랙가비 목사님이란 분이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이라고 하는 성경 공부 책을 만들기도 했는데, 전에 한번 이제 그런 걸 가지고 했었는데 굉장히 성도들이 큰 그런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워낙 그게 빡세. 그래서 한번 저희 교회에서도 한번 하기를 원하는데, 어쨌든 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뭐예요? 하나님의 음성은 세미하다 그랬어. 집중하지 않으면 들리지 않아. 그래서 새벽을 깨우는 거야. 모든 만물이 잠들어 있는 이 시간에 우리가 깨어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요한 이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더 크게 들리는 것이다. 그래서 새벽을 깨우는 중요한 이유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 듣고 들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 내 잔머리 스탑. 우리는 계속해서 잔머리 굴려. 안타까워. 담임 목사로서 그런 모습을 보면 정말 안타까워. 말은 못해 아직은. 내 말은 안 해. 근데 여러분, 인간의 잔머리는 안 돼요.
결국 그것은 사단이 역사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것에 집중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가 저 본향인 저 천국에 이르는 그러한 지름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음성 들으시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